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 M은 빗변인 비씨의 중점이고 에이디와 비씨가 수직, 에이엠과 디이가 수직이다. 비디가 팔 센티미터, 씨디가 십팔 센티미터일 때 다음 선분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먼저 에이엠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는데요. 우리가 M이라고 하는 친구가 지금 빗변인 직각삼각형의 빗변인 비씨의 중점입니다. 우리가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중점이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 M 생각나는 게 있나요? 네, 외접원의 중심이다, 외심이다 라고 말해줄 수 있겠죠. 우리가 직각삼각형에서는 빗변의 중점이 외심이다 라고 배웠습니다. 따라서 지금 이 비씨의 길이가 어, 팔 더하기 십팔인 이십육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그걸 반으로 자른 이 씨엠과 비엠의 길이는 각각 십삼 센티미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외접원의 중심이 지금 이 M이고 그러면 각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와 같겠죠. 반지름으로 얼마로 같은 거죠? 십삼으로 같은 것입니다. 따라서 이 에이엠의 길이, 비엠의 길이, 씨엠의 길이가 모두 다 십삼 센티미터로 같다라고 해서 에이엠의 길이를 찾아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디엠의 길이를 물어보았는데 지금 디씨의 길이가 십팔이니까 십팔에서 십삼을 뺀 이 디엠의 길이는 오 센티미터다 라고 찾아줄 수 있겠죠. 그럼 마지막 이엠의 길이를 찾아보면 우리가 이 이엠의 길이를 찾기 위해서 이 삼각형 에이디엠을 이쪽에 떼와서 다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삼각형 에이디엠은 지금 현재 직각삼각형이고 이 직각삼각형인 이 꼭지점 D에서 우리가 에이엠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서 그 점이 E가 된 상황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우리가 디엠의 길이가 오라고 알고 있고 이 에이엠의 길이는 십삼이라고 일 번, 이 번에서 찾아놓은 상황이에요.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 이엠의 길이를 찾아야 하는 상황인데 우리가 이렇게 직각삼각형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서 또 직각삼각형 두 개로 쪼개진 경우에 쓸 수 있는 공식들이 있었죠. 우리가 이 세 개의 직각삼각형이 서로 다 닮음이어서 나올 수 있는 공식들이었습니다. 이엠의 길이를 우리가 X라고 해본다면 우리가 디엠의 제곱 이십오가 x 곱하기 십삼과 같다. 디엠의 제곱이 엠이 곱하기 엠에이다 라고 식을 쓸 수 있어서 여기에서 x가 십삼분의 이십오 센티미터다 라고 이 이엠의 길이를 찾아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 번, 이 번, 삼 번에 대한 답을 다 구해볼 수 있었습니다.